한국 연예계에서 충격적인 순간은 항상 스캔들이나 논쟁에서만 오는 것은 아니다. 때로는 예술적 무대에서 탁월한 재능이 인정을 넘어설 때 발생하기도 한다. 이번 사건이 바로 그러했다. 최근 현역가왕3 녹화 현장에서 음악계 거물 윤명선이 내놓은 발언은 현장을 전례 없는 혼란에 빠뜨렸다. 프로그램 배경과 홍지윤의 무대. 현역가왕3는 공정하지만 냉혹한 음악 경연 프로그램으로 실력파 가수들이 기량과 개성을 평가받는 무대이다. 최근 녹화에서 홍지윤은 단연 눈에 띄는 참가자로 거의 완벽에 가까운 무대를 선보였다. 그녀의 가창력, 리듬 컨트롤, 감정 전달 능력과 관객과의 소통력은 스튜디오 전체를 숨죽이게 만들었다. 그러나 공연이 끝난 직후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별표 별표 폭탄 선언 별표 별표이 기다리고 있었다. 윤명선의 충격 발언. 공연 직후 장기간 음악계를 이끌어온 윤명선이 엄숙한 표정으로 자리에서 일어나 말했다. 방금 투표 결과와 점수를 전부 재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말은 축하 분위기로 가득 찬 스튜디오를 얼어붙게 했다. 참가자들은 물론 홍지윤조차 당황한 표정으로 순간 정지했고 제작진은 긴급 회의를 위해 녹화를 잠시 중단할 것을 고민해야 했다. 단순한 점수 재검토 요청이 아니라 참가자들의 심리까지 흔들 수 있는 발언이었기 때문이다. 역설적 퇴출 요구의 이유. 처음에는 윤명선의 발언이 문제나 점수 논란 때문일 것이라고 예상했지만 사실은 전혀 달랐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설명했다. 지윤 씨가 이 프로그램에서 물러나야 한다고 말한 이유는 그녀의 실력이 일반 참가자 수준을 이미 훨씬 넘어섰기 때문입니다. 그녀의 독보적인 기량은 다른 참가자에게 불공평하게 느껴질 정도입니다. 지윤 씨는 이 무대를 떠나 세계적 무대로 나아가야 합니다. 여기서 모든 사람들은 깨달았다. 처음에 퇴출 요구처럼 들렸던 발언이 사실은 극찬이었다. 윤명선은 홍지윤의 재능이 일반 경연 프로그램의 틀을 넘어섰음을 강조하고 다른 참가자들과의 형평성을 위해 새로운 길을 열어주려 한 것이다. 점수 시스템과 특별 점수. 사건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다. 윤명선은 현재 프로그램 점수 시스템으로는 홍지윤의 감동과 실력을 모두 반영할 수 없다고 밝혔다. 제작진이 마련한 점수 체계로는 이 감동을 담아낼 수 없습니다. 그녀에게는 최대 점수를 넘어서는 특별 점수를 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프로그램 역사상 전례 없는 결정이었다. 단순한 점수가 아닌 감정과 실력을 모두 고려한 특별 인정이었다. 이는 홍지윤의 탁월한 재능을 입증할 뿐 아니라 음악적 평가 기준이 단순한 숫자만으로는 충분치 않음을 보여준다. 현장 반응.
칭찬인 줄 몰랐던 폭탄 발언을 깨달은 순간 스튜디오는 긴장감에서 환호로 바뀌었다. 박수갈채와 환호성이 이어졌고 홍지윤은 감동의 눈물을 흘렸다. 다른 참가자들도 그녀의 탁월함을 인정하며 축하와 격려를 보냈다. 이 순간은 감동적이면서도 인간미 넘치는 장면으로 기록되었다. 사건의 깊은 의미. 이번 사건은 단순한 무대가 아닌 재능을 평가하고 인정하는 방식에 대한 중요한 메시지를 던진다. 30년 이상의 경험을 가진 윤명선은 전통적인 점수 시스템이 예술적 가치를 완전히 반영하지 못할 때가 있음을 보여주었다. 그가 전한 메시지는 명확하다. 탁월한 재능은 수치나 규격에 갇히지 않아야 하며 존중과 인정이 필요하다. 홍지윤에게 미친 영향. 홍지윤에게 이번 사건은 커리어의 전환점이 될 수 있다. 윤명선과 제작진의 특별 인정은 그녀의 신뢰도와 위상을 높이고 국제 무대로 나아갈 기회를 열어줄 것이다. 또한 그녀는 단순한 경연 참가자가 아닌 진정한 예술가로서 감정을 전달하고 관객을 사로잡는 능력을 인정받게 되었다. 대중과 사회적 반응. 이번 주 방송에서 사건이 공개되면 시청자들은 놀라움과 감동을 동시에 느낄 것으로 예상된다. 완벽한 무대와 폭탄 발언이 결합된 순간은 음악적 평가와 젊은 아티스트의 성장 이야기를 분석하는 뜨거운 화제가 될 것이다. 방송 프로그램과 연예계에 주는 교훈. 이번 사건은 중요한 질문을 남긴다. 점수 시스템이 예술적 가치를 제대로 반영하는가? 탁월한 가수는 기존 평가 틀을 넘어설 수 있으며 그들이 빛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하다. 또한 윤명선의 행동은 연예계 선배의 역할을 보여준다. 그는 권위를 행사하기보다 재능을 존중하고 보호하여 예술적 성장을 돕는 전략적이면서도 인간적인 행동을 보여주었다. 최근 현역가왕3 녹화 사건은 탁월한 재능이 프로그램과 평가 시스템을 흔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홍지윤은 실력을 입증했을 뿐 아니라 윤명선의 특별 인정을 받으며 예술적 가치가 존중받는 순간을 경험했다. 역설적 퇴출 요구는 사실 최고의 찬사였으며 재능은 때로 예측할 수 없는 방식으로 인정받는다는 사실을 상기시켰다. 이번 사건을 담은 방송은 홍지윤의 완벽한 무대뿐만 아니라 재능에 대한 존중과 인정이라는 중요한 메시지를 시청자에게 전달할 예정이다. 윤명선의 발언이 이어지는 동안 제작진은 즉각적인 판단을 내려야 하는 상황에 놓였다. 한 심사위원의 의견이 아닌 프로그램의 공정성과 방향성 자체를 흔드는 문제였기 때문이다. 실제로 현장에서는 잠시 녹화를 중단하고 내부 논의를 진행할 가능성까지 거론되었다. 제작진은 단순히 명장면으로 소비할 것인지 아니면 프로그램 구조 차원에서 재검토할 것인지를 두고 깊은 고민에 빠졌다.
경연 프로그램에서 특정 참가자의 실력이 다른 참가자들과 비교 불가 수준이라는 공식적인 인정은 전례가 거의 없는 일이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동시에 이는 현역가왕 3가 단순한 오디션을 넘어 진짜 실력과 예술적 가치를 논하는 무대임을 증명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했다. 이번 사건을 통해 홍지윤은 더 이상 유력 우승 후보라는 범주에 머물지 않게 되었다. 윤명선의 표현대로라면 그녀는 경쟁 구도 안에 있는 존재가 아니라 그 구도 자체를 무너뜨릴 정도의 기준점이 되었다. 그녀의 무대는 기술적인 완성도뿐 아니라 노래가 끝난 후에도 여운이 길게 남는 감정의 파장을 만들어냈다. 이는 단기간의 연습이나 전략으로 얻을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 오랜 시간 축적된 경험과 감각이 만들어낸 결과였다. 이 때문에 윤명선은 계속 경쟁시키는 것이 오히려 잔인하다는 표현에 가까운 문제의식을 드러냈고, 이는 단순한 극찬을 넘어 한 예술가에 대한 책임있는 평가로 받아들여졌다. 이 사건은 홍지윤 개인에게만 의미 있는 일이 아니었다. 다른 참가자들 역시 이 상황을 통해 중요한 메시지를 받게 되었다. 경쟁에서 이기는 것만이 목표가 아니라 각자의 위치와 속도, 그리고 도달해야 할 무대는 다를 수 있다는 사실이다. 누군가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 성장하고 누군가는 이 무대를 졸업해야 할 시점에 도달할 수도 있다. 윤명선의 발언은 패자와 승자를 가르는 선언이 아니라 각자의 다음 단계를 생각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다. 이번 방송 이후 현역가왕 3의 방향성에도 변화가 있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단순한 점수 경쟁을 넘어 아티스트의 단계와 가능성을 어떻게 구분하고 조명할 것인가라는 질문이 던져졌기 때문이다. 혹은 새로운 평가 방식 도입 가능성까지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